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글로벌 전기차 뉴스를 전합니다. 테크리베입니다. 지난 삼월 오일 근처 송전탑 화재로 미국 전기차 제조사 테슬라의 독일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전력 공급이 중단되면서 해당 공장 가동이 일주일 이상 중지됐습니다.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전력 공급이 재개되자 테슬라는 공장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 글로벌 베스트셀러 전기차 모델 Y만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현지 매체가 일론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독일에서 또 다른 차량 모델을 생산하겠다는 의향을 밝혔다고 보도해 화제가 됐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삼월 십삼일 얼마 전 한바탕 홍역을 치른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독일을 방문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도착한 당일 오전부터 이미 공장에서는 차량 생산이 재개됐습니다. 그는 베를린 기가팩토리 방문 일정 중에 전기트럭 세미에 관련된 질문을 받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미국 공장에서만 세미를 소량 생산하고 있습니다. 독일 경제지 한델스블라트의 보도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는 세미를 유럽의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도 생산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러나 세미에 대한 구체적인 생산 일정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말이 되어서야 세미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지만 향후 세미를 유럽에서도 양산하면 현지 전기트럭 수요에 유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해 십일월에도 베를린 기가팩토리를 방문해 공장 직원들에게 차기 모델인 저가형 전기차 생산 계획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최근 발언과 지난번 행보를 종합해보면 테슬라는 향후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 보급형 저가 전기차 모델과 전기트럭 세미를 추가로 생산할 계획입니다. 테슬라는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연간 차량 생산량을 기존 오십만 대에서 백만 대로 늘리기 위한 공장 증축을 추진 중인데 이는 독일에서 생산하는 차종의 다양화를 위해서도 필수적인 선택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출시한 클래스 팔 전기트럭 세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처음으로 고객에게 인도됐습니다. 현재 미국 식음료 기업 펩시코가 세미를 운영 중이며 미국 주류 기업 애나이저 부시, 미국 유통기업 월마트도 세미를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테슬라가 유럽에서 세미를 생산하려는 이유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세미 유럽 생산 계획은 회사가 현지 전기트럭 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크고 세미가 유럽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췄다고 판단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유럽 전기트럭 시장은 최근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유럽 자동차 공업협회가 이천이십삼 년 유럽에서 등록된 상업용 차량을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유럽의 전기트럭 시장은 대폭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럽에서 신규 등록된 전기트럭 대수는 전년 대비 무려 이백삼십사 퍼센트나 증가한 오천이백칠십구 대였습니다. 유럽에서는 아직 전기트럭 보급률이 높지는 않으나 유럽연합의 강도 높은 교통 부문에서의 환경 규제로 인해 향후 친환경 트럭 시장의 성장 가능성은 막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 다른 조사 결과는 유럽 전기트럭 시장이 성장하면 이는 테슬라에게 막대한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조사에 따르면 향후 유럽 대형 전기트럭 시장에서 전기차 제조사인 테슬라와 중국 비야디가 상당한 점유율을 확보할 전망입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이천이십 년대 후반 전기트럭과 연료전지 트럭의 총 소요 비용이 디젤 트럭보다 낮아지면 유럽에서 친환경 트럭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들은 선진 기술과 저렴한 노동력을 갖춘 미국이나 중국 기업이 유럽 기업보다 먼저 친환경 트럭 부문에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해 유럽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해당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 테슬라와 비야디의 유럽 트럭 시장 점유율은 총 십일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최근 테슬라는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운영 방식과 근무 환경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고 공장 증축 계획에 반대하는 현지 여론에 부딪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글로벌 사업 확장을 위해 회사의 유일한 유럽 공장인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증축을 완료하고 머지않아 유럽에서도 다양한 전기차 모델을 생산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테크 잘 읽어주는 여자 테크리베였습니다.